창민입니다. 오늘 네, 새해 일월 일일이죠. 일월 일일엔 세나를 또 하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시청자 네 분과 대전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맞춘 요 사왕 덱들로. 얜 왜 자꾸 기절해? <laughs> 어제도 맨, 아니 어제도 방송할 때 누르면 맨날 기절하더니 이상한 놈이요. 네, 아무튼 네, 에이비씨 군면, 군만두님, 이도영장님, 에이제트유알 노래님, 느끼치즈님 이렇게 네 분 해드릴 건데요. 저희 어디 한번 찾아볼까? 에이비씨 조로 어디 보자. 에이비씨가 어디 있나? 에이에이에이쯤에 있을 텐데 찾았다. 에이비씨 군만두님 바로 대전해드리죠. 어제 제가 그 뭐지? 토파즈를 어디서 좀 얻었어요. 어디서 얻은진 비밀이고, 그래서 얘한테 이걸 키워줬죠.
갈기갈기 찢어주지.
허허 제 하하하하하하. 군말 없이 시작한다. 스타트! 그럼 오, 그리고 오공이에게 그 치명타 데미지 상승 넣어줬고요.
오, 수행해야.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네, 스니퍼가 리더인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카르마랑 각성 룩, 각성 세인의 스파이크, 좋은 게, 좋은 것들이 좀 많아요. 진격을 유지하라. 그럼 난 강통이다. 껄껄껄. 헐. 절망의 폭풍. 소리가 좀 큰가. 두 대.
분노를
사슬의 무덤으로 세 대. 근데 방어막 쳐져 있지 않나 지금? 아, 한 대. 칸의 지진이다. 오공이와 테오가 한 방에 죽고요. 철새포가 돌아간다. 쭉쭉쭉쭉. 이제 같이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런 젠장 사형선고. 아, 본체가 죽었어. 테오가 지금 무적 부활했죠. 일명 좀비까지 부활하면서 흑익만을 참 써줍니다. 적군 전체에게 백사십 퍼센트 데미지 추가로 두 턴 감소. 아, 안 아파요.
보여주지.
아, 은폐 사격 젠장. 어차피 근데 일, 일, 둘 다 깎일 거 없고 젠 일인데 이제 방어막 있고 방어막 풀리면 큰일 나고.
잘 가라.
검의 바람을. 여긴 버프턴 감소가 없네요. 아, 이것은 기절에 걸리는 젠장. 카일이 죽었어. 테오에게 실명이 걸리고 귀신대기. 하지만 좀비라 안 아파하는. 이거 두 턴 뒤면 죽을 것 같은데.
해방.
헐, 각성 스킬. 웃기야. 그것보다 이쁘긴 무지 이뻐.
속공을 혼자 세 대 때렸어. 버프 정관수 누가 없나요 혹시? 아, 삼천 플러스. 각성 룩의 필요성을 알겠다. 나중에 각성 룩도 각성시켜주고 지금 지크가 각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쟤 언제 죽어요? 아, 여기 카르마가 있었구나. 아마 빨리 절망의 폭풍을 써버려. 어차피 못 이기니까. 아, 빙고. 달려라. 비바람이다. 하지만 no damage. 아, 데미지 들어갔네. 오케이, 내 턴인가? 헐? 뭐지? 방어가 풀렸네? 안돼, 여보. 이렇게 끝났다. 에이비씨 국면두님 이기셨죠? 이기셨고요. 와, 각성 룩이 이런 경, 결투장이나 친구 대전에서 엄청 쓸만하네. 네, 다음 대전 이도영장님 해드리겠습니다. 이도영장님이 여기 계셨나? 어디 계시지? 찾는데 시간이, 어, 찾았다. 이도영장 여기 바로 대전해드리죠. 카일이 이번에 기절 장신구를 끼워준 뭐해. 제대로 활용을 못했는데.
더욱 수행해야.
게다가 얘도 백화에, 백화마검 세임. 백화마검이고 뭐고 일단 예뻐. 카린? 각성 바리스타? 각성 카린? 헐, 두 대. 돌격 들어간다. 관통은 안 들어갔고 그래서 두 개 들어. 자, 관통이다! 분노를 막고 빵. 예! 상태 이상 반사 플러스 방어력 백삼십. 하지만 이거면은 사라진다는 사실. 설풍벽화 여기도 여포가 있었어. 관통, 관통, 관통이다. 그래, 기절에 걸렸구나. 철새포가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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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세 번째 타격을 이천, 아, 고정 데미지는 아니고 그 뭐지? 백오십 퍼센트 데미지 적고. 아, 전부 다 지금 공격에 걸려있고 둘 남아있는 상태에서 여포가 설풍벽화 써주네요. 하지만 마니아 여포에게 방어막이 풀리고 저기 카린이 좀 짜증이 나죠. 흑익만을 참 들어간다. 백사십 퍼센트 데미지. 자, 아, 침묵을 거네. 제가 잠깐만, 안돼, 안돼. 여포가 죽으려고 하는데. 헐. 예. 분노를 분노를 막고 Fire in the hole.
아, 망령의 부름! 다섯 번 동안 이제 데미지를 안 입겠다 이거죠. 아, 카르마는 죽었고요. 네, 아직 패시브 안 덜 풀렸어요. 아직 안 풀렸어요. 언제 풀릴까? 철새포가 들어간다. 데미 저거 빨리 횟수 빼버리는 게 중요해요. 발리스타. 이제 한 대 톡 치면 죽는데. 아, 잠깐만. 패시브 풀리고, 아, 회복 들어갔어. 카린이 저게 짜증이 나네 좀. 어, 오공이 하나 남았네. 오공이가 여인 한 찬물을 딱 넣어주는데 여기서 앞에 있는 셋 죽어줍니다. 아, 하나 안 죽었어요. 그 패시브 때문에.
세계의 빛을 밝힐 천상의 힘이여.
아, 파멸의 기적을 딱 써주네. 여신도 예쁘고 카린도 예쁘고 패, 스킬은 장난이 아니게 사기적이고, 하지만 대봉승 타격을 일단 여포가 사망해줍니다.
그대에게
소생 지엽 또 부활했어. 아, 적부줄 풍경. 괜찮아. 저 버프성 감소가 지금 들어와서 다행이야. 왜냐고? 이렇게 될 거거든. 이짱. 어허.
그대에게
치유를. 아, 저 카린의 중요성을 알았다. 오케이. 그러나 지크 다, 지크 다음에 룩 다음, 지크, 초선, 아니, 초, 카린, 그 다음에 걔 해줘야겠다. 어, 잠깐만. 아니야. 아직 버틸 수 있지? 아직 버틸 수 있어, 너희들은. 너희는 할 수 있어. 일단 버프턴 감소가 죽었어. 그리고 네가 죽었어. 방어 준비라니. 여인한 참문화 받아라. 오케이, 스파이크가 죽었고. 근데 카린을 못 죽이면 의미가 없잖아, 생각해보면. 저기요? 어, 어, 벤치가 아니었어. 그렇지, 여인한 참무. 카린을 같이 때려서 그냥 죽여버려. 오케이, 잠깐만. 카린이 부활을 했잖아. 오공아, 이걸 쓰는 거야. 이걸 쓰는, 이것만 쓰면 돼. 그러니까 이것만 쓰면 돼. 못 이겼네. 이걸 써도 못 이겼어, 젠장. 네, 이도영장님 승리. 전 또 패배. 이런 젠장. 네, 다음은 에이제트유알 노래님 해드려야 되는데, 이분은 또 어디 계시는 분이야? 여기 있나? 에이제트유알 여기 없으면 카톡 친구에 있나? 여기 있나? 오, 찾았다. 명예 보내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사왕덱으로 만들어서 이런가 이걸? 애들이 아직 강화도 안 돼 있고 그래서
집에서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음, 왜인지는 나중에 분석을 해보고 일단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이쿠 어이쿠 이런.
잠깐만. 용의 분노라니? 오공이 시작부터 죽었어. 망했어. 이제 오공이 패시브 사라졌어. 어, 반사 데미지? 제이브이인가. 한 방에 죽었군. 이제 광휘의 검이 들어오겠지 뭐. 이제 뭐 광휘의 검이 들어오겠지. 역시. 아, 빈칸 메워줄, 빈칸 메워줄 캐릭터도 없단 말이야. 이제 여인 한참 놀아 먹어라 이것들. 아, 테오 하나 죽였죠. 태도, 별, 아, 검, 아, 젠장할 개봉순 타격이나 맞고 떨어져라 이것들아. 죽었어요. 델론, 델론즈 죽었고 나의 오공이도 죽었고 앞에 있는 거 이제 중사왕 둘에 사왕 하나. 흑익마을 참. 잠깐만. 오케이, 기절. 절망 고통이요. 일단 일단 태워 죽고 버프는 다 풀리고 얘도 아, 이제 얘가 아프고 용의 분노 젠장할 분노를 맛보아라. 자, 하지만 빌딩이 그렇게 세지 않았어. 잠깐만. 잠깐만. 여포야, 너 이제 어떡하니?
나의 검함.
뽕뽕뽕뽕. 야, 덱을 다, 이 사왕 덱을 쓰지 말고 덱을 다시 고쳐야겠다. 맨날, 아, 잘못 눌렀다. 이거 왜 이렇게 계속 지냐? 네, 에이제트유알 노래님 절 이기셨네요. 또 왜 다들 날 마지막으로 느끼치즈님 해드려야 하는데 여기에 안 계시면 이쪽에 계시겠죠. 느끼치즈 찾았다. 이분 바로 대전해드리도록 하죠. 이번엔 좀 이겨라.
영광이 있으리라.
영광이 있으리라. 왜 하필 또 얘가 들어있니? 각성 무까지? 게다가 코스튬 코스튬 보소. 잠깐만요. 저기요? 아니 지금 삼분의 일은 칼, 이분의 일은 오공이, 나머지 나, 나머지 요 색 믿고 오는 건데 삼분의 일 젠장? 육분의 오가 날아갔다. 육분의 일로 과연 이 모두를 상대할 수 있을까? 두탕을 하는 거야. 하하, 관통. 하지만 안 아프다. 절망의 고통이요.
오케이, 다 다 풀렸는데 울부짖는 방패가 여기서 왜 들어와? 아, 다 기절. 망했어 이번 판. 여기서 그냥 한 번에 다 죽어도 나쁜 전개는 아니야. 오, 한 번에 셋 죽었어. 여인 한참무 들어간다. 쭉쭉쭉. 허허, 하찮은 것들. 하찮진 않고. 관전에 걸리다니. 용의 분노가 들어오다니. 젠장. 태호야 부활해. 안돼, 잠깐만. 야, 잠깐만. 나한테 왜 그래? 아이고. 누구 하나 제발 기절 좀 풀려. 안돼 여보. 죽었어.
될 것이다.
안돼. 헐, 대박. 이렇게 오늘 준비한 시청자 네 명과 다 대전을 했지만 다 졌다. 아, 열받아. 얘 일단 나중에 속공 좀 더 올려주고 여러가지 좀 많이 해놔야겠다.
갈기갈기 찢어주지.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만 최강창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